아이, 좋죠. 여기 노망이에요, 노망. 남자들의 노망. 뭐 고기 잘 잡히죠. 생선은 여기는 천지예요, 천지. 여긴 자연산뿐이 없어요.
작은 애들이 열렸어. 날 따서 드세요 하고. <laughs> 예, 여기 봐요. 예. 작은 것들. 자연산. 지금 따서 먹어. 요건 이 사이즈가 딱 좋아요. 향이 나네. 네, 향이 좋아. 옛날에는 이제 완전 무인도였는데 내가 이제 들어와가지고 이 번지를 여기를 땄어요. 다시.
섬에 가시나 보죠?
예, 예, 섬에 들어갑니다.
아, 섬 이름이,
섬 이름이 갈도예요, 갈도.
아, <laughs> 갈도구만요.
예, 예.
샴푸는 따로 담아, 여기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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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어.
여기다 담아, 여기다, 여기다. 여보, 여보, 여기다 담아.
얼음까지 다 실은 거 일, 일일이 화장지도 가져가야 되고 생활용품이 많아요. 요 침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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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낭도 가지고 가야 되고. 그러다 어, 뭐 형님네 친구분들이 오늘 처음 일어나서 친구분들이 와서 이제 가서 도와준다고 같이 내렸어요. 날씨는 좋네요. 네. 네 가락, 다섯, 여섯 가락 사왔어. 여섯 가락. 이 배로 한 사오십 분 걸려요.
사, 오십 분?
예. 보이네, 보여.
아, 보여요?
예. 저 섬이 보이네. 아, 저기도 염소도 있네. 이야.
다 왔나요?
예, 다 왔어. 여기에요, 이제 바로.
아,
목적지가 보이네, 목적지가.
반가우실 것 같아요.
예. 고향에 온, 고향에 온 기분이요. <laughs> 예.
좀 살기가 편해요.
음,
예. 즐길 수가 있어요.
아,
예, 사시사철 때, 저, 저, 철마라, 이제 산나물, 그 다음에 바다로 내려오면, 가까운 내려오면, 그 해산물에 다양한 그 종류가 있어, 있어서 그걸로 해결을, 해결을, 생활을 많이 유지를 하죠. 계절별로. 뭡니까, 허사도 그 간첩 사건으로 인해서 주민 보호를 위해 가지고 정부에서, 뭡니까, 이제 정부 시책에서 이주를 권장해서 이주를 하게 돼서 이제 무인도가
예, 아,
무인도가 된 거죠. 예, 그때 된 거죠.
그냥 어떻게 했냐 그러면 고라당, 요 고라당으로 다 숨어가지고 여기에서 같이 이제 아군들하고 전장을 한 거예요, 이놈들이. 총을 쏘고 서로. 폭탄으로 때려, 한 대에서 폭탄으로 때려갖고 죽었을 거라고 가서 보니까 다 확인해보니까 다 죽었어. 죽었는데 수류탄을 배에다 퍼붓고 한 사람이 죽은 거야. 그렇게 그냥 모르고 우리 경찰들이 가서 제껴버린 거예요. 제끼니까 그 수류탄 터져가지고 우리 경찰도 한 명 죽었어요. 여기에서. 그것, 그것 때문에 많이 비었어요. 여기 사는 사람도 그것 때문에 나가고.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짐이 엄청 많네요, 진짜.
짐이, 짐이 오래간만에 오니까 짐이 뭐 한두 가지가 아니고 보다시피 하다시피. 예.
먼저 드시던가요?
아유, 정리정돈이 지금 문제예요. 정리정돈이.
정리 정도.
예, 예. 아유, 이게 뭐 아주 사람이 안 살다 보니까 이게 뭐 손볼 것이 뭐 한두 가지가 아니네. 선생님이 또 있으니까. 그죠? 크게 문제되는 거 지금 물이 문제예요, 물이. 예. 물통이 이제 저 위에 올라가야 돼요. 예.
태양열이 이제 뭐냐, 햇빛이 없어서 보충이 안 될 때는 저 경운기를 가동해가지고 배터리 충전을 시키는 거예요.
그럼 아버님 예전에도 당연히 없었을까요?
없어갖고 그때는 호롱불 했죠, 오리지널.
아, 호롱불.
오리지널 호롱불. 여기 위치, 저기 학교, 그 다음에 저쪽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저 너머에 또 한 골, 저 한 집 있어요.
네.
저 너머에 산, 산골이라고 저 너머에 집 한 채 있어요.
기억이 선명하시네요.
여덟 가구, 여덟 가구.
여덟 가구.
이때 저 고조 할아버지가 여기서 저 뭐냐, 여기 자리 잡으셔가지고 삼십삼 대, 고조 할아버지 삼십삼 대인데 지금 어, 삼십칠 대까지, 저희가 삼십칠 대까지 여기서 다 태어났어요.
음.
이게 인원이 많죠.
네.
여기서 한, 지금 오늘 한, 한 십여일 정도 예상을 하고 왔습니다.
마이크 차고 파리약 같은 거 살충제를 사야 되는데 안 샀어.
오늘 먹을 거 가지고 저녁 식사할 것도 많이 써야지.
고사리 박사는 아직 안 가봤죠?
목까지 가시나 오늘 같은데.
그, 그 전에 했, 그 전에 했다고 했는데 물만 퍼냈을 거야, 아마.
여기, 여기, 여기.
우리 가고 난 뒤에 나오면 몰라도.
이번 주 말이면 비 온다. 된다.
인력이 너무 비싼데, 비싼 인력을 그냥 이게 물 푸는 데서 활용하다는.
다가 돌이.
아까는 이만큼 푹 빠졌댔어요. 이거 다 꺼집어낸 거야.
이야,
뻘.
영주야.
이게 문화생활이야.
예, 형님들 친구분들이 오셔갖고 그래도 물 식수 해결되겠네. 여름철에는 여기 와서 샤워하고 가면 좋아요.
<laughs> 여기, 여기 들어올 줄은
그렇게 차갑진 않아, 이 물이.
아이고, 아직 멀었어요.
아니, 여름에는 시원, 아니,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한 물이라고, 여기가.
여름에, 여름에 시원해.
이 물이.
또 관정 없다.
그래갖고 여기서 혼자 사시는 분이 애를 몇 명 낳은 줄 알아요?
열한 명.
열한 명 낳았어. 혼자 사시는 분인데.
어우, 가족끼리 물고 있어요.
소독이야, 소독. 아, 올려야 돼.
어셔, 어셔, 됐다.
알았다, 알아!
하나, 둘, 어셔. 에이,
이게 뭐야? <laughs>
예.
고생했다.
여기가 있던 거예요? 어, 그럼 여기 뛰다가 더
아까 그 보일러도 고쳐주시고.
아, 저는 만능 일꾼이에요.
아,
저건 해본 사람이 하지 못해요.
빨리 가서 불 떼야 돼. <laughs> 그래도, 그러니까 다, 다 뭐든지 할 줄 아는 사람들이에요. 통발 내가 옛날에 사다 놓은 거 있는데, 어디가.
정말 저 밑에 저 있어. 저거 뭐냐, 국물에다
그, 그 그물 밑, 저, 저, 가, 갑판 밑에 거 있을 텐데.
가방에 사.
통발은 무조건 던져야 돼요. 아이, 좋죠. 여기 노망이에요, 노망. 남자들의 노망. 뭐가 여기 딱 오면 낚시할 뭐 고기 잘 잡히죠. 예? 생선은 여기는 천지예요, 천지. 여긴 자연산뿐이 없어요. 그 저 달래도 이거 뿌리 보시지만 이거 어마어마합니다. 이거 이, 이만한 달래 뿌리 없어요. 자연산은 딱 이것뿐이 없어요. 양식은 이게 안 나와요.
이게 뭐냐, 뭐, 목이버섯.
목이버섯. 그분이 던지는데.
산에 한번 올라갔다 와봐요. 네. 여기 저 우리 주소지가 지금 여기 있잖아요. 이 주소가 네. 옛날에는 이제 완전 무인도였는데 내가 이제 들어와가지고 이 번지를 여기를 땄어요. 다시. 또 계속 여기서 뭐 머무른 게 아니고 봄, 여름, 가을 초까지 좀 있다가 다시 또 육지로 나갔다가 봄 되면 좀 들어왔다가 뭐 산나물도 캐고 바닷가 있는 것 뭐 먹기도 하고 낚시도 하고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여기서 사니까 건강이 <laughs> 좋아진 거예요. 육지에 있으면 맨 차만 타고 다니니까 나이 이제 들다 보니까 여러 가지 질병이 이제 몰려오더라고요. 와, 막 여기도 대나무로 이제 길을 다 만들어 버리네. 대나무가 다 이게 저, 점령해 버리네. 걔도 뭐 먹을 거를 줘야 되는 거 아니요? 에? 아이고, 그 풀 안 먹어.
아우. 자연적인 하트, 사랑의 하트 한번 볼래요? 자연적인 하트. 이 뭐야?
여기서 물 다 나오냐?
누가 뭐 만, 이렇게 만들려고 해도 만들기 힘든 건데.
그래.
우리는 이리 올라가야 돼. 야, 여기가 두릅이 최고, 최초로 나오는 데인데 두릅이 아직 안 보이는 것 같으네요. 조금 일러, 일른가 봐요, 일러. 이런 거는, 이 칡나무는 저거 두릅이 안 보여. 두릅나무가 몇 개가 있긴 있는데 두릅이 나왔어. 두릅이 나왔다고. 예. 향이 나네. 네, 향이 좋아. 작은 애들이 열렸어. 날 따서 드세요 하고. <laughs> 예, 예, 여기 봐요. 예. 작은 것들. 자연산.
아, 예쁘네요.
예. 지금 따서 먹어. 이러고 이 사이즈가 딱 좋아요. 한 입에 딱 먹기 좋아요. 예, 이 사이즈가 딱 좋아요. 이게 당뇨 있는 사람들한테 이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음.
보약이 보약. 예, 이 비만 한 번 왔다 하면 이게 팍 다 쏟아질 것 같아요. 다 이게 조금씩 자랐잖아요, 저. 조금씩 다 올라왔다고. 요즘 뭐 이거 하나면 뭐 밥 충분히 먹죠. 먹을 거는 땄어. 먹을 거는 따.
음.
아니, 눈도 천천히 보니까 있네요. 위만 봤더니 위는 아직 안 열었고, 이게 여기저기 잘 둘러보면 많아. 그전에는 이제 우리 저, 저, 저 어렸을 때는 이제 부모님들이 에서 갖다 주고 그랬는데, 그러니까 그게 고향을 버리지 못한 건데 태어났기 때문에 그 옛날에 그 정 때문에 저희 아버님이 혼자 여기서 이제 계시다가 목포가 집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자기가 섬에서 태어났다고 그래가지고 섬에서 혼자 계시는 거 보니까 저도 아마 그 대를 이어받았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
파도도 잔잔하고 바람도 없고 경치가 좋죠.
네. 정말
예. 이렇게 있다가 또 바람 한번 불면 아주 또 바다가 쏙 나가지고 뭐 배가 못 다닐 때는 너무나 안타깝죠. 봄철에는 바람이 한번 불고 나면 그 다음 날은 좋아요. 근데 가을철에는 바람이 한번 불면 이, 삼 일 정도, 삼, 사 일 정도, 삼 한 사 원씩으로 그렇게 바람이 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봄에 들어오는 거예요.
좀 있으면 여기 노을 너무 있어요.
음.
아침에 또 일어나면 안개 끼, 싹 끼면은 진짜 멋있는 그 풍경이 나올 거예요, 여기는. 바다에 그 저 해가 비치잖아요.
네.
멋있잖아요. 정말 다 던졌어요?
어떻게 들어가지? 뭐, 어떻게 도끼나 들어가고.
태훈이 올라가 버렸대. 그러면 가버렸대?
미끼.
고등어하고 갈치대가리.
예.
아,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요.
오월달 돼야 돼.
아직은 수온이 차, 찬가 보죠.
예, 수온이 차가우니까. 우럭이나 저기 저 뭐냐 저 돌게. 돌게는 돌게는 있다고 그러, 있을 거라고 그러는데 돌게 그저 그저 뭐냐 그거 몽기라고 그러지 표준말로 저 저 뻘떡이라고 그러는데 목포에서는.
돌게? 돌게가 뭐예요? 아, 왜 나물 캐러 가세요?
아, 나무 캐러 가요.
예, 방풍나무 조금 있어요.
아, 아, 방풍나물 맞네요.
예.
아,
저쪽으로 안 가봐? 저쪽으로.
뭐 찾으시는 거예요?
찔레 상황이요.
찔레 상황?
예. 찔레 상황이 없네요. 예, 찔레 상황이 있어야 되는데. 음. 제가 지금 산신령님의 저기 찔레 상황을 안 보여주시네요. 저기 방풍나물이 많아요. 여기 이쪽으로 가도 많고 저쪽으로 가도 많고요. 그래서 약초 캐는 사람들이 방풍나물 저기 뿌리 큰 거 이렇게 해갖고 갖고 그거 갖고 와서 술 담아요.
음,
길이 다 이게 올 수 없대 버려. 사람이 안 하면 이게 안 돼.
저는 내가 열일곱 살을 먹어서 나갔나 그럴 거야, 아마. 여기 있다가. 내가 이 학년 다니니까 저 분교가 생겼더라고. 그래갖고 내가 다시 이제 이리 들어왔죠. 형은 이제 계속 그 임자에서 하숙하면서 학교를 다녔지. 나는 여기서 이제 수험학교만 다녔지. 중고는 못 다니고 나중에 검정고시 봤어요. 저는 직업이 여러 가지였어요.
간단히 말씀.
결혼한, 결혼해가지고는 교회에서 차운행했고, 오 년. 그리고 이제 식당 한 십 년, 식당을 한 십오 년인가 했네. 십오. 인천에서. 지금 초본을 띄워봤더니, 최근에 초본을 띄웠는데 아주 한 장이 넘어가요. 두 장이라 해야 돼. 이사를 많이 해서. 네.
두릅에 느타리 봄에 나는 거, 제때 나는 것만 먹어주면은 보야.
찬물에 담가야 이제 독성도 빠지고 맛있어요.
네. 음.
쫄깃쫄깃한 그냥. 아까 돌가시 찔렸어. 여기다 담어 그냥. 일단 원치에 담고 여기서 그냥
그거는 손아야 되고.
그럼 저기 바깥에서 해야 돼. 그러면 다 데치는 거지.
아니, 그러고 하나 줘.
또 있어?
음.
조그만해.
아, 딴 거 이렇게 많어?
어우, 어.
느타리 이렇게 넣어서 먹는 건 처음이다 처음.
이렇게 놓으면은
<laughs> 자, 오세요.
어, 고생했다.
오늘은 저 돼지 두루치기요. 자연산만 좋은 거 먹고 있습니다. <laughs>
스타트로 따온 거나 보통 먹어봐야 돼.
식사하시죠. 하나 어디 갔어? 아, 여기구나. 야, 앞에.
아, 이거?
내가 저 초장에다가 직접 조금 더 넣었어요.
음.
쎄.
향기가 좋아요.
향이 확 나요.
음, 아삭아삭.
두릅 향이.
다 삶았구만.
아니요, 쫀득쫀득하고 맛있다. 여기다도 넣어놨어요.
나처럼 몸집이 크면은 못 들어가요.
제
음.
<laughs>
볶음에도 느타리 들어갔어요.
얼마나 머리까지 했지.
빨래, 빨래, 빨래.
<laughs> 오늘 제일 큰 거 있어, 아주.
아, 그러니까. 아, 뜨거운 물 있는데. 미나리는 아까 안 땄지?
아니, 미나리도 땄는데 안 씻었어요.
음, 내일 먹어야지.
네, 내일 먹어요.
기름자 내려봐야 다 까먹는단 말이야.
느타리 맛있죠?
저기 안 보이네?
뭐?
달랭이?
먼저 번에 느타리 이제 따온 거 그거 자연산 먹었을 때는 물거덩 물거덩 했잖아요.
또 갔다 와야 되겠네.
네, 또 올려요?
이게 맛있는데요?
아니요, 저기 안 덜 삶았죠.
음.
이게 맛있는데 냄새가 향기가 좋은데?
응.
야채만 먹어도 배불러버리네. 대가에 수고의 대가가 따라와. 산에 갔다 오면.
깜짝 놀랐어. 그 조그만 게 이만큼 컸나 그러고.
산에 가갖고 열심히 하면은요, 이 저녁 때 맛있게 먹잖아요. 가면은 이, 삼 일 있다 생각나요.
아, 이, 삼 일 있다가,
예.
하나 가져와요, 걸레 하나.
자, 이,
야, 야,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잠깐만 끊어봐.
얘가 이제
이게 쇠로 돌아가는데?
아, 이리.
녹슬어 버렸어.
어?
녹슬어 버렸다고. 녹슬어 버렸어.
녹슬어 버렸어요.
예. 뭐, 저게 가로, 가로등인데, 저게, 저게 지금 망가진 거야, 지금. 근데 이것도 다 이게 돌았던 건데, 지금 어떻게 해놓은지 지금 전기가 안 돌아버려.
내일 한번 봐. 시간 되면은.
내 사다리, 사다리 놓고 올라가서.
어, 그러니까 아니, 다 돌았던 건데.
이건 뭐예요? 무슨 버섯이에요?
이게 목이버섯. 친구 집에 놀러 갔다가 섬 간다고 해서 몇 번 얘기를 하고 이것저것 고장난 거 많다고 그래서 내가 좀 기술이 있으니까 그것 때문에 쫓아왔는데 와보니까 좋긴 좋네.
예,
이런데, 이런데 와볼 생각을 못 하잖아요.
그렇죠.
무인도죠. 어. 근데 배편이 좋아지면 무인도가 덜 되니까 좀 낫죠.
그렇죠.
사람들이 이렇게 들락날락 할 수 있으면은 엄청 좋죠. 배편이 좋으면은 지인분들한테 얘기해갖고 여기를 많이 홍보를 할 것 같아요.
아,
저도 이런 데 와갖고 앞에는 바다, 뒤에는 산, 이런 데 와서 살고 싶어요. 가야 되는 거 아니요? 통발 거들어?
아니, 갔다 와요.
아, 갔다 오셔.
이게 당뇨약인데, 먹은 지가 오래됐어요.
아,
당뇨가 아침에 체크해봤더니 공복인데도 백칠십오 나오네. 백칠십오.
공복에 백칠십이면은 높은 건데.
백, 그렇지, 백칠십오가 높지. 당뇨 체크기 가져왔는데.
예.
그러니까 지금 가갖고
얼른, 얼른 갑시다. 내가 그저, 저기, 저, 저 장, 그냥 내려가면.
이치, 이치. 봄 되면 뭐 사람 다니기 힘들어.
없는 것 같은데? 없어. 뭐야?
꽝이야, 꽝. 다 된다고? 우리는 또 먹고 살지.
이런 건 또 조심하세요.
배 잤는데, 배 잤는데.
서해, 서해 발로.
배 잤는데요, 배 잤는데.
지금은 완전히 생각납니다만은, 예, 친척들이며 또 친구들이며 동네 또 형들이며 같이 어울려서 <laughs> 바닷가에서 수영도 하고 낚시도 하고 그야말로 추억이 좀 서립니다. 아홉 살 때 부모 곁을 떠나가지고 <laughs> 유학 생활을 초등학교를 시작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항시 그립죠. 부모에 대한, 부모에 대한 그림도 그렇고 보고 싶음도 그렇고, 자연 그 뭡니까 날씨 관계로 인해서 바다의 그 날씨 관계를 못해서 못, 못하고 대기할 때가 제일 고향이 그립죠. 이제 삶에 이제 뭐 퇴직도 하고 여기에 뜻이 같이 할 수 있는 친구분이 있으면 여기서 살고 싶죠. 여기서 거주하고 싶어요. 여기서 뭐냐 그 산 집 가축도 기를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예전에, 예전에 지금 무인도로 변했습니다만은 옛날에 밭자리, 밭자리가 다 지금 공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비, 빈자리이기 때문에 그거를 개간해서 에, 뭐 과수원이라든가 제가 하고 싶은 걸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망설이고 있는 거예요. 지금. 계획은 있습니다만 망설이고 있어요. 근데 거기에 이제 동반자가 어디 저 혼자 <laughs> 살기는 조금 그렇고 조금 이제 마음에 드는 뜻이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친구가 있다라면은 여기서 좀 기거를 하고 싶어요.